어디서 와주셨어요?
성북구 미아리에서 왔어요.
성북구 십자가 사모님. 십자가를 엄청나게 짊어지고 계신가 봐요. 볼게요. 요거는 뭐예요?
그냥
그냥 사고 싶어서 샀는 거.
이뻐서.
585 14K 통과. 이야, 이거 보세요. 585 14K 통과. 요것도 세트였죠. 그럼 요것도 14K겠죠? 당연히 14K 아닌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럴 줄 알았어요. 사장님, 이거 14K인 줄 아셨죠?
네.
14K 통과. 십자가 과연 18K 통과. 이거는 하트가 있네요. 14K 통과. 선물을 들고 오셨네요. 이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열매예요. 맛있겠다. 싸늘하다. 이것도 딱히 안 써있어서 테스트.
유튜브로 들을 때는 연세 드신 지긋하신 분이신 줄 알았는데 완전히 MZ세대.
MZ세대 맞아요. 14K 통과. 이거 보세요. 이야, 때국물이 아주 가득 찼어요. 각인이 보이지가 않아요. 테스트 하겠습니다. 이것도 때국물 귀걸이에요? 봅시다. 그러면 요거는 잘 보여 보이는데 14K입니다. 통과. 색깔이 이상해요, 굉장히. 자석 안 붙네?
안 붙어요.
예. 예, 저한테 가짜를 팔려다 딱 걸렸어요. 어? 어? 몰라. 탈락. 강아지 귀걸이. 이것도 보시면 성북구 때국물 사모님 14K 통과. 요거 있죠? 탈락이에요. 은도 가져오셨어요. 제가 볼 때 가짜가 많아 보여요. 이건 딱 봐도 아니에요. 탈락. 우와, 엄청나게 화려해요. 예, 탈락. 우와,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탈락. 와, 탈락. 이건 은인가?
눈 같아.
다 검사해야 돼요. 검사하고 올게요. 새끼 뭐야? 이거 뭔 줄 아세요, 사모님? 이거 다 가짜예요. 탈락. 응? 개 같은 놈. 탈락. 타타타타타 탈락. 요것만 은이에요. 수술 시작합니다. <laughs> 뱀 머리에 이상하게 박혀서 아파하고 있어요. 내가 떼줄게. 얍. 자, 괜찮지? 죽었어요.
이게 루비죠?
이거요? 그냥 큐빅이에요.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루비 색상 큐빅입니다. 뺐어요. 다 드릴 거예요. 이렇게 살짝 밀면서 빼야 돼요. 이렇게. 더 기가 막히죠?
기가 막혀요.
예. 자, 이것도 갑니다. 뺐어요. 분류가 다 끝났어요. 14K, 18K, 순금, 은, 10K, 9K. 얼마 예상하시나요?
350?
350? 뭐지? 기도하세요. 자, 기도하세요. 주여. 주여. 자, 이만큼 나왔어요. 1456만원.
진짜요?
이루어졌습니다. 자, 쏘.